사사기 20장 26절에서 28절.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너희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여러분, 오늘 저녁에는 아니면 그만할까요? 아니면 내 생각 접고 그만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살던 레위 사람이 남쪽 유다지파 지역 베들레헴을 들렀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날이 저물어 갑니다. 함께 가던 종이 주인님 어디 가서 숙소를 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합니다. 가까운 여부스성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밤을 보내고 내일 길을 계속 가자는 것입니다. 레위 사람이 생각합니다. 가나안 땅에 사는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수백 년 동안 적대 관계에 있습니다. 밤에 이방인들이 사는 성에 들어갔다가 어떤 일을 당할지 알 수 없습니다. 날이 저물어 가지만 무리해서라도 조금 더 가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성까지 가서 거기서 밤을 보내자. 왜냐하면 나귀한테 실린 짐, 재산도 있고 동행 가운데는 여인도 있었습니다. 가능하면 그날 안으로 집에 도착하면 가장 좋겠지만 아무래도 불가능합니다. 최대한 서둘러서 라마까지라도 가야 되겠다 마음 먹었습니다. 시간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하는 수 없이 중간 지점 기브아로 들어가기로 합니다. 이방인들이 사는 여부스보다는 베냐민 사람들이 사는 기브아가 아무래도 낫지 않을까 판단했던 것이죠. 그런데 성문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분위기가 기대와는 다릅니다. 이상합니다. 나그네를 맞아주는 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광장에서 서성거리고 서 있는데 노인 한 사람이 농기구를 메고 들어옵니다. 광장에서 서성이는 레위인을 보고 묻습니다. 어디서 오는 길이십니까? 또 어디로 가고 있으십니까?
원래는 에브라임 산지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오늘 밤 숙소를 제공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노인이 레위 사람을 자기 집으로 데려갑니다. 발을 씻은 다음 저녁을 먹였습니다. 이제는 안심이다 생각이 들 때쯤에 마을 불량배들이 몰려와서 대문을 두드리면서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이 집에 들어온 그 손님을 내어놓으라. 우리가 손을 좀 봐야 되겠다. 집주인 노인이 이런 일 하지 말라고 거절도 하고 애원도 해봤지만 불량배들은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상황을 지켜보던 레위인이 자기 첩을 불량배들에게 내어 던졌습니다. 불량배들이 밤새 여인을 괴롭히다가 새벽녘이 돼서야 놓아주었습니다. 여인이 노인 집까지는 왔지만 대문 두드릴 힘조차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레위인이 아침에 떠나려고 보니까 첩이 문간에서 죽어 있습니다. 참 기가 막힙니다. 그렇죠? 이렇게 담담하게 이야기를 해 나갈 그런 분위기 전혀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습니까? 아브라함 당시 소돔과 고모라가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소돔 땅을 찾았을 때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집에 숙소를 마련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똑같은 일이 그곳에서 벌어졌지 않습니까? 그 다음 날 새벽이 되기 전에 소돔과 고모라는 그 성들뿐 아니라 주변 온 들판이 하늘에서 쏟아붓는 유황불이 떨어졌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유황불이 모든 것을 다 태웠습니다. 태우는 정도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아예 땅까지 다 녹여버렸습니다. 그 자리에 아주 깊고 넓은 웅덩이가 생겼습니다. 그곳에 물이 모여서 호수가 됩니다. 바로 이 호수를 사해바다라 부릅니다. 길이가 80km, 너비가 18km. 얼마나 깊으냐? 물 표면이 해수면보다 400m가 낮은 소금 호수이죠.
사사기에 나오는 기브아의 모습이 바로 멸망 직전 소돔과 고모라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레위인은 자기 첩의 시신을 나귀에 싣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 여인은 참 불쌍한 여인이지 않습니까? 기브아 불량배들의 끔찍한 범죄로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 불쌍한 여인, 고이 장례 치루어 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레위인은 그럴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속에 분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여인의 시신을 12조각으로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 온 지역으로 보냅니다. 그 시신 조각을 받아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19장 30절 말씀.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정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이 타락하기 시작하면 이 지경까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는 결심이 없으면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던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맙니다. 이스라엘 12지파 지도자들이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레위인의 증언을 듣습니다. 그 다음 이 일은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다 하는데 생각이 모아졌습니다. 40만 명의 군대를 모읍니다. 그리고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이렇게 통지합니다. 이런 일이 여러분들의 도시 가운데 하나인 기브아에서 일어났습니다. 도무지 덮고 넘어갈 수 없는 일입니다. 이런 끔찍한 짓을 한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십시오. 이런 악은 이스라엘에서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베냐민 지파 모든 도시에 통지해서 군인을 모집합니다. 기브아로 보냅니다. 모두 26,000명이었다 합니다. 특히 기브아 출신 군인들은 600명이 있었는데 모두 다 왼손잡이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칼이나 창이 아니라 무기로 물맷돌을 쓰는 사람들인데 얼마나 정확하게 때리는지 머리카락을 세워놓고 맞히라 그래도 하나도 어긋나지 않을 정도로 정확했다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베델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18절 말씀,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유다가 먼저 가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쟁에 나갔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참패였습니다. 22,000명이 죽거나 크게 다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낙담하지 않고 베냐민을 처벌하는 일은 우리가 반드시 해내야 돼. 다음 날 다시 전열을 가다듬습니다. 전쟁을 하기 전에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루 종일 저녁이 될 때까지 여호와 앞에서 울었습니다. 그리고 23절에 묻습니다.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나님께서 딱 한마디로 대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이튿날도 하나님의 대답을 들었습니다. 전쟁에 나갑니다. 또 참패를 당했습니다. 그날도 18,000명이 죽거나 크게 다쳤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 번이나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 가서 싸웠는데 끔찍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절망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시 베델로 올라가서 모였습니다. 싸울 의욕을 상실했습니다. 여호와 앞에 주저앉아 울고 있습니다. 날이 저물도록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마치 아이성 전투에서 참패한 다음 여호수아가 했던 모습과 너무나 똑같습니다. 여호수아 7장 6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옷을 찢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저물도록 있었다. 저녁이 돼서야 여호와께 제사 드릴 생각이 났습니다. 화목제와 번제를 드립니다. 그제서야 아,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려야 되겠구나 하는 마음이 생긴 거죠. 그곳에 이미 베델에 하나님의 언약궤도 있었고 제사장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곳에 두 번이나 하나님의 뜻을 물으러 올라갔지만 그때까지 그곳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다는 것도 제사장이 있다는 것도 생각해내지 못했습니다. 제사를 마친 후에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다시 묻습니다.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울까요? 아니면 그만둘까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내가 가서 내 형제 베냐민 지파 싸울까요? 아니면 포기하고 중단할까요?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올라가라. 내가 내일 그를 너의 손에 넘겨주리라. 이스라엘은 그 말씀을 듣고 3일째 전쟁에 나갑니다. 베냐민 사람들 2만 6천 명 가운데 2만 5천 명이 그날 죽임을 당합니다. 나머지 1,000명 가운데 600명은 광야로 달아나고 말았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없어질 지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질문이 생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번째와 두 번째 하나님의 대답을 듣고서 전쟁에 나갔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참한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대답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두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허용과 하나님의 허락. 하나님의 허용과 하나님의 허락. 이 두 사이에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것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전쟁은 하나님이 허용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 전투만 하나님이 허락하셨습니다. 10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다시 말하면 나쁜 짓을 한 베냐민 지파와 싸워 벌 주는 거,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하나님한테 묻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어요. 단지 문제는 누가 앞장설 건가? 하나님이 대답해 주셨습니다. 유다가 먼저 가라. 하나님의 대답 가운데는 이길 건가 질 건가 결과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씀이 없습니다. 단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대답을 이기게 해 주시겠다는 약속으로 받아들인 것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아무리 아무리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말린다 하더라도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대로 말 안 듣고 자기 판단대로 할 것이 너무나 뻔해요. 하나님이 자기 생각대로 하도록 뭘 해주셨어요? 허용하신 거예요. 두 번째 날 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23절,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첫 번째와 비교할 때 두 가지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실패가 가져다 준 교훈이죠. 그죠? 첫째는 이번에는 하나님을 그냥 하나님 이렇게 부르지 않고 여호와라고, 약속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둘째는 베냐민 지파를 그 나쁜 놈들이라고 하지 않고 내 형제라고 부릅니다. 그냥 쓸어버릴, 다 죽여버려야 되는 불량배 아니죠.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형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패배 후에 숨도 돌리지 않고 다시 전쟁 준비를 한 것을 보면 아무리 내 형제지만 용서할 수 없어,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패배 후 이스라엘 사람들은 절망에 빠집니다. 싸울 힘도 의욕도 다 잃었습니다. 하나님의 대답에 대한 확신도 없어져 버렸습니다.
40만 군대를 모았지만 이틀 전투에서 병력의 10분의 1을 잃었습니다. 첫날 22,000명, 둘째 날 18,000명, 총 4만 명, 그죠? 전 군대의 꼭 10분의 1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 주저앉았습니다. 하루 종일 울고만 있습니다. 먹을 힘도 마실 힘도 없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제사장을 불러서 하나님께 제사 드립니다. 이렇게 묻습니다. 내 형제 베냐민 지파와 계속 싸워야 합니까? 아니면 그만둬야 합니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이렇게 하다가는 우리가 다 죽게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절망을 경험한 뒤에 절망 가운데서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디어 맡깁니다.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이기게 해주겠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기쁘게 허락하시는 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혹은 하나님의 뜻은 생각조차 하지 않고 내 생각, 내 고집만 가지고 하나님 이게 옳죠? 이거 주세요. 하나님 저게 좋죠? 저거 주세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아니다 아니다 하시다가 끝까지 막지 않으세요. 어느 때가 되면 허용하세요. 허용하신다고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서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그렇다고 그래 네 고집대로 해봐라. 네 마음대로 하고 결과도 네가 책임져. 난 몰라. 이렇게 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허락하신 대로 살면 복을 주시지만 하나님은 마지못해 허용하실 때에도 절대로 은혜를 잊지 않으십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허용 안에는 하나님의 훈련, 하나님의 연단의 뜻이 들어있습니다. 실패를 통해서 망하게 하지 않으시고 실패를 통해서라도 믿음의 길을 배워 나가게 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 처음에는 베냐민 지파를 가나안 사람들처럼 벌주고 없애야 될 대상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이방인보다 더 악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었지만 오히려 싸우겠다고 덤비고 있습니다. 이건 볼 것도 없이 답색해야 될 대상이죠. 첫째 날 전투에 지고 난 후에 생각이 조금 바뀝니다. 아무리 그래도 베냐민은 이스라엘 지파가 아닌가? 내 형제가 아닌가? 그렇지만 그들이 한 짓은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생각에도 그렇죠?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시는 겁니다. 그래, 다시 가봐라. 둘째 날 전투에도 졌습니다. 그 후에는 위기감을 느낍니다. 이건 베냐민만 아니라 우리 전부가 죽을 수 있는 길이구나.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살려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죠. 드디어 하나님을 인정해 드리게 된 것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의 죄는 베냐민 지파 혼자서 책임질 잘못은 아니었습니다. 서로 손가락질하고 서로 처벌하겠다고, 나는 너를 처벌할 수 있어, 군대를 일으켜서 될 일도 아니었습니다. 성경이 이야기하십니다. 다 똑같았다고. 다 똑같았다고. 베냐민이 받을 벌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받아야 할 벌이었습니다. 베냐민의 회개는 이스라엘 전체가 회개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패배를 통해서 그 사실을 깨닫게 하십니다. 베냐민이 죄 때문에 죽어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죄 때문에 다 죽어야 하는구나.
함께 죄값을 치르면서 10분의 1 병력을 한자리에 다 묻을 수밖에 없는 끔찍한 패배 가운데서 그 아픔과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울며 회개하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이 시작하시는 회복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범죄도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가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패배를 통해서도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의 패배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자리에 서 있는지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남을 정죄하고 벌주겠다고 나서는 자체가 얼마나 허황된 건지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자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진노 가운데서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와 같으신 우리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울 사도처럼 우리도 함께 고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